그러려고 계약서 다 써놓고 원하는 경우.
야, 너희는 너희 사장이 일을 많이 잡아오네.
근데 아직 모르는 8월 말이 안 돼가지고.
근데 이것도 뭐 이제 돼야 되는 건데 계약서 써놓고도 안 한 경우가 있더라고요.
응. 그야 그렇지만 맞아. 그건 그런데, 그건 그런데. 야, 나는 일이 없어갖고 그 1군 아파트 천장만 해주는 게 있어.
네. 네. 밴드 하는데 네.
어, 천장 덴조만.
네.
그래서 그거는 이제 야리끼리더라고. 천장 하나에 뭐 몇 평이면은 뭐 얼마 이렇게 정해져 있어 가격이.
아, 네. 네, 네,
그러니까 뭐 32평은 얼마라 그러더라?
한 칸에 얼마씩 해서 한 칸 얼마씩 해서 칸 띄게 거잖아요.
어? 아, 그러니까 82평짜리 82평 타입이면
네.
네.
천장만 다 하면 얼마야?
네.
네.
그러니까 그거를 이제 가서 했어.
네.
해봤는데 아 못하겠더라고.
거기는 무조건 빨리빨리.
어, 빨리빨리 막 3cm까지 그냥 가버려.
네.
네, 날림으로 그냥.
거기는 날려버리니까.
어, 3cm까지 천장할 때 3cm는 이만큼이잖아.
맞아요. 네, 맞아요.
그냥 가버려. 저기 도배해서 마감한다고.
몰드하고 도배하고
어, 그대로 가버린다고.
그 정도 가죠.
근데 그게 우리는 못하겠더라.
근데 그거
저 그게 더 나중에.
그게 중국 애들이 그래도 인건비를 그렇게 낮춰놔가지고 얘네들이 와서 하는 거 보니까 내가 5시서부터 가서 했거든?
돈은 안 돼요.
네.
5시에 조회를 해가지고 6시 반에 끝나니까
아, 네.
저녁에.
그렇게 했는데도 20만 원이 안 돼.
아.
못하겠더라. 이거 며칠 하니까 이거는 사람 이거 죽는 거니.
어. 그치, 그거는
중국 애들은 근데 10시까지 한대.
근데 그거 자기 한 만큼 벌어가는 거니까 그 한 만큼 벌어가는 거니까
걔네는 날려하니까.
어.
그래서 그냥 시간 나면 계속 해요 얘는 그냥.
그러니까 내려오는 걸 한 번도 못 봤어.
어.
그래서 얘들 뭐 밥 다 먹냐 했더니 도시락 다 싸고 와서 거기서 다 해결해 버리는 거야.
아.
그래갖고 그
아,
아, 내 거.
물 말고.
그렇지.
드릴 갖다 줄까?
저도 있으시면 아직 갖고 있어.
여기 다 있어, 얘들아.
하는 거야. 아빠가 해보세요. 여기 앞에.
해봐, 빨리.
어.
아니, 했어요.
빨리 해봐.
한 번 더.
나하고?
근데 같이
아이고, 맛있게
아빠 노래 틀어줄게, 하자.
아니, 아빠가 해보라고요.
같이 하면 되지.
빨리 해봐.
아빠 같이 하자요, 제발.
그래, 같이.
자, 해봐.
아빠 같이 하자요, 제발.
노래가 있는.
여기다 하나 같이 춥시다요. 아빠 같이. 몸 여기.
유봉이가 진짜 많이 컸네.
가자요.
아우, 못 들어가.
어. 그까지 네가 올려.
아, 해봐. 아빠, 네, 아빠 해줄게.
같이.
아보카도 추가 추가 랄랄라. 아보카도 추가 추가 부드러워.
인형이.
아빠가 여기 앞에, 아빠.
아빠가 가서 앉아서 구경할게 하자.
아니, 아니에요.
어.
어, 보여줄게. 제가 할아버지가 해야지.
할아버지 앞에서.
할아버지 보고.
응. 지금
해봐. 해봐. 자, 처음부터 시작. 깜빡이 됐어.
나나나나나.
야, 아보카도 추가 추가야?
아빠 이거.
아보카도.
처음에 아보카도 춤을 춘다 그랬어.
아보카도 춤을 추네.
이게 광고, 할아버지 광고야.
라라라라라라.
아보카도. 다 걸어가는.
나오니까
석고
48은 어
석고야? 석고는 453이죠. 900에 800.
아니
석고는 453 아니면 300 상관없어요. 둘 다 상관없어요.
그러면 48이나 38이지.
아니. 네?
너희 38을 쓰는 거지.
38은 저거죠. 38은 리보드가 38이죠.
응.
석고보드는 36이죠.
36.
네.
어.
석고는 454 상관없어요.
36, 36, 아니, 석고를 38, 48짜리 석고를 쓴다며.
아니. 48 석고는 거의 안 나오죠. 48 아니니까.
우리는 48짜리 석고 써.
아, 진짜요?
난 그 얘기한 거야, 지금.
저희는
우리는 48짜리 석고. 48짜리 석고를 치면 303을 걸 수가 없어.
저희는 그냥 큰일 나는 석고는 36이라서.
407상을 걸어야 돼. 어. 아, 그러니까 우리는 400, 그 48짜리 석고를 쓰다가 인테리어도 알바를 좀 다니다 보니까 전부 다 36짜리를 쓰더라고.
네. 36 써요.
그러니까 36 쓰니까 그냥
36 쓰는 게 이게 편하죠.
안 돼요?
48은,
편하지.
석고는
어차피 다 투피니까.
엄마?
네, 투피라서 원피 그냥 대충 꺼내서 치고 투피 때만
어.
천장은 원피스잖아요, 다.
천장 원피스지.
천장은 원피스 그것도.
저희는 원피스.
아, 그래?
거의 원피예요.
내가 했던 데는 투피스 쓰는데.
투피 쓰는 데가 많지가 않아요.
저기 어디야. 펜션 할 때만 천장 투피 치고.
천장에 뭐 크거나 무거운 거 들어가지 않는 이상 그냥 원피스 쓰고 말아요.
아, 몇 번? 원피스고.
그냥 가운데만 보강, 등자대만 보강해주고 나머지 다 그냥 36 상관없어요.
음.
저희도 투피 쓴 적 거의 없어요.
우리는 무조건
하실 때가 제일 좋아요.
근데 석고가 48이 있어.
투피야.
어, 있어.
어, 그럼 48 있어.
그거 자재 상가면 있어. 밖에 쌓여있는 거
목재 거기 가지고
우리는 48이야.
따로 써여 있어. 따로 써여 있어.
48을 완피를 쓰는 거지. 어, 투피를 쓰는 게 아니고. 그거는 텐바도 있어. 48은.
어,
텐바가 있어가지고 이게 쪼이 딱 되면은
저도 48 투피만 하고 거기 있는 것만 봐서
혼자서 뭐. 그거 하다가 어우씨 인테리어 넘어와서 몇 번 해주니까 36짜리 쓰니까 뭐
혼자 그냥 들고
혼자 그냥
날 <laughs> 그러니까
들어서 벽 밀어넣고 그냥 다
천장도 다 해버려.
천장도 혼자 사지.
천장도 다 해버려 혼자.
내 천장 맨날 그 거는 거 보여줘요. 경량도 그렇고 그냥 뭐 뭐지 <laughs> 목수도 그렇고 끝에 가닥 하나 만들어서 걸어서 하더라고요. 보니까 혼자 이렇게 들고 가면 힘드니까 끝에 가닥 걸어서 위에 천장 위에.
음, 음,
천장 할 때는 그냥 둘이서 서로 치는 게 빨리 빨라.
음.
근데 기공이 둘이잖아요. 그렇게 해서 둘이서 치는 게 더 빠르게 빨라서 대본 썼으면 상관이 없지.
근데 36이면 혼자서 해버리지.
근데 우리는
뭐가 힘드냐면 이게 힘들어. 완피는 쉬워. 완피는 움직임이 별로 없으니까 그냥 쳐버려. 근데 이제 그 기공이 아닌 애들이 뭐를 힘들어하냐면 투피를 치면 본드바리를 하잖아. 밀리니까
한 장만 살 때 쳐놓으면은 금방 뒷장으로
밀리니까 그거가 힘들어.
한 장만 천 장도 어차피 막 끝에 치고 하니까 밀리지는 않아요.
레벨 쌓아가지고 하면은
음,
근데 끝에 조금 나오니까
음, 음.
끝에는 떼어놓고 이제 치지. 끝에는 재가지고 하고 아니면은 대충 해놓고.
그러더라고. 주택하고 주택은 주인이 와가지고 어우 꼼꼼하게 해주세요 이러는데 인테리어는 넘어오니까 빨리 해주세요 이렇게 이게 다르더라고.
고주택은
음.
그러니까 목조주택은 와서 그 시간 가지고는 뭐라고 안 돼. 어떻게 이제 뭐 5mm만 틀렸다고도 막 난리 나는 거지. 뭐 1mm.
인테리어는 어차피 다 몰딩 마감하니까 그냥 막 떠도 그냥 처음에 다 쭉 그냥 마감을 다른 걸 다 쳐버리니까.
음. 그랬다가 난리 나는 거야.
네.
지금 소장까지는
그다음에 이제 라인 떨어지는 것도 그 소장이 와가지고 막 그 10티만 차이 나도 다 뜯고 다 다시 해야 돼.
아, 대단하다.
어.
그래서
창호 같은 거 특히.
창호는 원래 차이지.
어. 창호도 딱 레이블 딱 떼어놓고 10티 10mm 차이 나면 다시 하라고 그래.
지난번에 가까이 그 <laughs>
<laughs> 멋있어 뒤에 <laughs> 멋있어.
근데 인테리어 넘어오니까 뭐 그런 게 어딨어.
정훈이 형한테 뭐 얘기해서 다시 하라는 얘기 한 번도 들은 적이 없는 것 같아.
아, 있었어.
어?
있었는데 결국 너네는
우리가 한 것 중에는 없어. 근데 우리는 저희가 문제가 아니고 애초에 그쪽에서 잘못해놔가지고 저희가 작업이 힘든 거예요.
음,
그래서 계속 맨날 얘기는 해주거든요. 이거 이렇게 되면 이렇게 된다.
음, 음.
그냥 까대요. 맨날 그러죠.
그 요번에 수도 그 뭐야 호수 뽑게끔 해가지고 하는 거 있잖아.
응. 세탁기, 어.
세탁기 그거 다 작더라.
샀다고?
어.
왜? 그거 세탁기 그냥, 어.
그 전에 그 중동도 그 호스 작았었거든.
그래?
그래서 요번에도 이제 그 뭐야 그 승준이 걔가 호스 뭐 하나 사왔더라고.
어.
그게 호스 뽑게끔 돼 있는 건데 그 원래 있는 거랑 비교해보니까 좀 작더라. 좀 빠져 그냥 빠져.
그래? 그 세탁기는 그거야.
더 큰 거 없나 해가지고.
그거 아까 대가리만 새로 바꾸면 될걸? 대가리 나사선 똑같은 거라서 나사선 낀 거.
그러니까 근데 그거보다 조금 더 큰 거 있나 해가지고.
그리고 우리 근처 사는 게 다 그 사이즈야. 발산이고 뭐 이런 데 다 사면 다 그 사이즈라서.
13mm.
그냥 쑥 꽂아가지고. 내가 그래서 성준이한테 아니 그거 나보고 해달라는 거야.
그냥 그거 아니 그냥 잘라서 끼고 나비 다 돌려.
그냥 꽂으면 되는 건데. 아 그러니까는 그냥 꽂으면 그래 그냥 꽂으면 돼.
<laughs>
그래 이거 그냥 꽂으면 된다. 아니 이제 그래서 정미 말씀 정미가 불쌍하길래 형님 이거 자르고 뭐 하고는 이거 있니까는 이거 그냥 나중 사가지고 올려가지고 뭐 하면은 이거 세대면 뭔가 올릴 수 있지 않을까 그냥 귀찮게 그래서 와 good idea라고 근데 대답을 그래서 그냥 형은 아주 안 돼.
그 원래 그 싱크 밑판에다가 원래는 대리석 같은 거 대는 게 많아서 그렇게 하는 게 괜찮아.
그래서 나는 이제 그렇게 해놨다. 근데 이게 싱크대라는 게 이제 옮기고 할 수 있잖아. 나는 그거 나 밑에만 실리콘만 싸놓고 귀찮아서 뜯지도 않고. 창희가 그 위에다가 실리콘 이렇게 바르려고 하는 거야. 야, 그거 바르지 말라고. 싱크대 나중에 올리고 하는데.
그때 벽에다가.
하인 안녕.
할아버지 안녕히 계세요. 다음에 봐요.
할아버지 안녕히
하윤이 안녕.
아,
아빠도 안녕.
안녕.
아, 앉아.